양팀 선수들 벤치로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선수. 자, 각 팀 그 벤치 앞에 있는 짐은 반대쪽으로 좀 이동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운데 가방, 거기 저 까만 가방, 그 저 국민은행 벤치 앞에, 예, 여기도 그 저 가방을 반대쪽으로 옮겨주세요. 자, 양팀 선수들 벤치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선수들 벤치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은행 대 인터파크, 인터파크 대 국민은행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이 모두 이제 1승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경기가 많이 남아있습니다만 상승세를 유지하려면 이런 비슷한 팀끼리의 경기에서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자, 오늘 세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만 두 번째 경기는 KT가 오늘 경기 시간을 착각을 해서 경기장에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세 번째 경기를 마지막으로 오늘 일정을 마치게 됩니다. 아시는 대로 이 경기는 제가 카카오TV로 생중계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개할 때 많은 박수와 환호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스타팅 멤버입니다. 먼저 국민은행입니다. 백 넘버 5번 최동호 선수, 최동호 선수는 플러스 1점 선수입니다. 2번 유상현입니까? 예, 유상현 선수. 예, 유상현 선수도 플러스 1점 선수입니다. 유상현 선수 아닌가? 아니구나. 예. 신동엽 백 넘버 6번, 13번 이정현 선수, 21번 박상현 선수 이상 5명 스타팅 5입니다. 박상현 선수도 플러스 1점 선수입니다. 자, 다음은 여기 대항하는 인터파크입니다. 백 넘버 7번 김학수, 11번 김정현, 31번 안기복, 21번 신종찬, 그리고 13번 최원식 선수 이상 5명 스타팅 5입니다.
자, 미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팀이 1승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앞으로 이제 경기가 계속 진행이 되겠지만 이런 고비를 한 번씩 넘어가야 됩니다. 심판을 소개합니다. 대한농구협회 김기란 심판, 윤봉원 심판, 윤봉 심판 두 분이 수고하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주말 농구하면서 다치지 않도록 서로 배려하는 플레이를 부탁을 드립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플레이볼! 터치아웃. 네. 국민은행 볼을 선언합니다. 국민은행 신동엽, 박상현, 이정현 중거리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터셉트. 유상현이 끄집어냅니다. 유상현 traveling violation, 인터파크 볼. 인터파크 안기복, 그러나 터치아웃. 인터파크 김학수, 김정현, 아하, 가랑이 빠집니다. 안기복 선수. Shot clock 4초, 중거리슛 들어갑니다. 2포인트 김학수. 첫 번째 공격이 아주 자연스럽게 득점이 연결이 됩니다. 김학수 2포인트. 박상현 reverse layup 들어가지 않습니다. 신정찬 선수입니다. 언더슛 2포인트 김정현 역시 득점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김정현 2포인트. 점수는 4대0. 국민은행 볼, 신동엽이 볼 컨트롤. 최동호 중앙했습니다. 신동엽 베이스라인 쪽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아하, 예, 아, 이건 뭡니까? 바깥에서 들어오면서 잡았기 때문에 터치아웃을 선언합니다. 인터파크 볼. 인터파크 들어가지 않고 안기복 리바운드, block shot 박상현, 그러나 터치아웃. 김정현 선수가 볼을 쳐냈습니다. 국민은행 볼, 신동엽, 최동호, 신동엽, 최동호, 이번엔 박상현에서 이정현, 그 전에 파울, 노카운트. 13번 최원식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밸런스 1점 잘 봐. 핸드라인 걸지 말고.
바스켓 카운트, 유상현 바스켓 카운트.
13번.
13번 최원식은 개인 파울 2개입니다. 보너스 one shot 박상현 선수, 유상현 선수 보너스 one shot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점수는 4대3 인터파크가 앞서가는 건데 인터파크 볼, 김정현의 볼 컨트롤. 다시 한번 김정현 3점 슛 들어갑니다. 아, 2점 슛입니다. 2포인트 김정현 넉점째.
엔드라인 주지 마, 엔드라인. 엔드라인만 주면 돼.
신동엽이 중앙에서 볼 컨트롤합니다. 신동엽, 최동호, 유상현 다시 한번 최동호에게, 최동엽, 신동엽 가운데 치고 들어가서 패스, block shot. 21번 신동찬의 아주 강력한 block shot. 그러나 다시 국민의 볼 신동엽 치고 들어가면서 레이업 빼줍니다. 터치아웃 국민의 볼. 점수는 6대3 인터파크가 앞서갑니다. Shot clock 19초. 최동호 볼 컨트롤 오른쪽 45도입니다. 최동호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기복 리바운드.
정현아 가버려! 그냥 가! 센터 없잖아, 가!
김정현이 볼 컨트롤합니다. 반대쪽 크로스 패스 김학수. 다시 한번 안기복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누가 잡느냐? 안기복이 잡아냅니다. 패스 미스. 눈에 보이는 대로 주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눈에 보이는 대로 주고 또 움직이시면 됩니다. 아주 기본입니다. 신동엽, 최동호에게, 최동호 오른쪽 45 끌고 갑니다. 신동엽 중거리 슛, 3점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김학수가 끌어냅니다. 안기복 선수 하프라인 넘어가면서 김학수 이번에 김정현에게, 김정현 인터셉트 박상현, 신동엽 슈팅 이에 왼손 레이업 오른손 reverse 레이업 2포인트 신동엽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아주 빠르게 오른손 reverse 레이업을 성공시킵니다. 김학수 볼 핸들 미스 파울 free throw two shot. 국민은행 유상현 선수는 개인파울 하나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인터파크 백 넘버 7번 김학수.
천천히, 천천히. Good shot.
김학수 free throw one shot. 자, 라인을 밟으면 안 됩니다. 쏘고 나서 링에 맞을 때까지 라인을 밟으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자신이 없으면 조금 뒤에 가서 던지기 바랍니다. 다시 국민은행 볼. 1쿼터 남은 시간 4분 57초. 점수는 6대5 인터파크가 한 점을 앞서갑니다. 이정현, 유상현 왼쪽 one 드리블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신종찬의 리바운드 잡아갑니다. 김정현 파울 그대로 two shot. 국민은행 백 넘버 2번 유상현 선수는 두 번째 반칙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김정현 인터파크. 아, 좋습니다. 김정현 5점째 들어갑니다. 6점째 김정현. 국민은행 볼. 신동엽이 프론트 코트로 넘어갑니다. 최동호와 신동엽이 top했습니다. 박상현, 유상현, 리버, 이정현 block shot 그러나 파울. 7번 김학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이정현 선수 free throw two shot입니다. One shot 이정현 선수. 아, 두 개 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인터파크. 그러나 라인 크로스. 국민은행 볼. 코너 유상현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안기복이 잡아냅니다. 안기복 인터파크 터치아웃. 벤치에서 받아주려고 난리가 났습니다. 자, 볼을 가진 선수 옆에 자꾸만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야 패스가 가능합니다. 최원식 다시 빼줍니다. 김정현, 안기복, 신종찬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이정현이 끄집어냅니다. 이정현 리바운드. 유상현 정면 돌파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신종찬 리바운드. 이정현 파울.
이정현 선수 첫 번째 반칙, 팀 파울 3개입니다. 사이드아웃. 1쿼터 남은 시간 3분 20초. 이정현 top에서 볼 컨트롤합니다. Top 이정현, 최원식 스크린 21번 중거리슛 들어갑니다. 2포인트 신종찬 선수. 신종찬 선수가 오른쪽 코너에서 2점을 가볍게 성공시킵니다. 국민은행 볼 최동호, 신동엽 3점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박상현이 끄집어냅니다. 신동엽, 이정현에게 이정현 스탠딩 샷 들어갑니다. 2포인트. 이정현은 스탠딩 샷 2포인트. 점수는 10대 7, 10대 7입니다. 석점차. 인터파크 앞서갑니다. 김학수 볼 컨트롤 코너에 최원식에게 최원식, 이 김정현 빼줍니다. 안기복 shot clock 5초. 김정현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신종찬, 점프가 안 됩니다. 유상현, 박상현, 최동호 살려냅니다. 신동엽, 최동호 block shot. 다시 인터파크 볼. 야, 난리가 났습니다. 예. 6.25만 난리가 아닙니다. 조금 좀 정리된 플레이. 그러니까 좀, 예, 너무 급하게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볼 가진 선수 움직임에 따라 수비가 움직이도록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볼 가진 선수가 급하게 안 움직여도 됩니다. 김정현 볼 컨트롤 들어갑니다. 2포인트 신종찬 넉점째. 자, 오늘 인터파크는 포스트 플레이가 잘 됩니다. 외곽보다는 포스트 플레이가 조금 장점이 있습니다. 최동호 던지지 못하고 이정현 크로스 패스 유상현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포인트 유상현 5점째. 신종찬, 김학수 볼 컨트롤 top에 올라갑니다. 안기복 정면 돌파 패스아웃. 김정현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갑니다.
땡겨.
김학수,
좋아. 한 번 더. 다시.
안기복이 볼을 잡아냅니다.
다시 천천히.
신종찬, 김정현 3포인트. 김정현 3점. 벌써 9득점을 합니다. 유상현 파울. 31번 안기복 첫 번째 파울입니다. 팀 파울 4개. 인터파크는 팀 파울 상황입니다. 우리대로 two shot.
들어갑니다. 유상현 free throw 하나 더 one shot free throw 들어갑니다. 유상현 nice play. 7점째 유상현 선수.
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진짜.
남은 시간 24.9초. 15대 11. 인터파크 볼. 신종찬, 김정현 크로스 패스 김학수, 김정현 one dribble 중거리 슛 들어갑니다. 2 포인트 김정현. 유상현 패스 최동호 들어갑니다. 2 플러스에 3점 최동호. 점수는 10, 백쿼터 타임아웃. 점수는 17대 14. 석점을.